남자 초등부 이천사백 미터 계주 출발했습니다. 경기대표 선두 경기 전북, 충남, 인천. 안전하게 경기 전북, 아, 충남. 네, 일어나, 네, 씩씩합니다. 충남. 힘차게, 힘차게, 네. 네, 그렇죠. 침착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충남 대표. 현재 선두는 경기 전북. 아, 경, 격차 다시 전북이 다음부터 전북. 경기 전북. 네, 위태위태 경기 전북. 경기 터치, 전북 터치. 인천, 충남. 경기 터치.
일 등.
경기 충남. 충남 한 바퀴 접혀갑니다.
자, 선두에게 추월당하는 팀은 선두에게 출호를 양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여전히 선두 경기. 경기 전북. 선두가 현재 삼 위까지 따라잡고 있습니다.
저, 저 엉키게 생겼어. 화면 아래로 가야지. 어, 야, 조심, 조심, 조심.
선두는 경기 전북. 기록 경기이기 때문에 제외가 없습니다. 현재 계속 레이스 펼쳐지고 있습니다. 경기 전북, 인천, 충남.
화이팅!
네, 계속해서 선두 경기 전북.
네, 다시 삼 위까지 올라오는 충남.
크로스를 다 하네.
경기 마지막 한 바퀴, 전북 나머지 한 바퀴, 인천 충남은 한 번씩 더 남아 있습니다. 자, 경기 기록입니다. 기록 지금 단축 끝까지 전북, 자, 충남 안전하게.